테슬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LFP 배터리 채택 확대가 불러올 파장은? 테슬라가 리튬인 산철 배터리 비중을 65% 이상으로 끌어올린다. 가격 경쟁력과 안전성을 토대로 중국을 넘어 미국과 유럽에서도 LFP 배터리 수요가 증가하며 중국 업체들의 수혜가 예상된다. 업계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최근 전체 배터리의 3분의 2가 철 기반, 3분의 1이 니켈 기반이 될 것이라며 전 세계의 철이 풍부함으로 이는 바람직하다고 밝혔다. 리튬인 산철 배터리의 탑재 비중을 리튬이온 제품보다 높이겠다는 뜻이다. LFP 배터리는 코발트와 니켈 등이 필요하지 않아 리튬이온보다 저렴하다. 궁극적으로 생산 비용을 낮춰 전기차 보급을 확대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안전성도 높지만 무게 대비 에너지 밀도가 낮아 주행거리가 짧은 단점이 있다. CATL과 BYD는 단점을 보완하고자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다. CATL은 모듈을 건너뛰고 셀에서 팩으로 넘어가는 cell-to-pack 기술을 개발했다. BYD는 배터리 팩을 얇은 칼날처럼 펼쳐 공간 활용도를 높인 블레이드 배터리를 선보였다. 양사 모두 성능을 업그레이드하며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테슬라는 중국형 모델3와 모델 Y에 LFP 배터리를 탑재했다. 포드도 일부 상용차에 LFP 배터리를 사용할 예정이다. 하버트 DS 폭스바겐 최고 경영자는 보급형 전기차에 LFP를 탑재하겠다고 밝혔었다. 중국 자동차 동력 배터리 산업 혁신연맹에 따르면 지난 5월 중국 전기차 배터리 생산량은 총 13.8기가와트시를 기록했다. LFP 배터리 생산량 비중은 약 63%에 달했다. 향후 완성차 업체들의 채용이 증가하며 LFP 배터리 시장을 장악한 중국 업체들의 호재로 작용할 전망이다. 중국 대학과 연구기관들이 보유한 LFP 배터리 관련 특허는 상당수 내년 만료된다. 중국을 제외한 업체들도 특허를 활용해 LFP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지만 그럴 가능성은 낮다는 게 업계의 분석이다. 세계적인 컨설팅 회사 콘 에너지 리서치 어드바이저의 샘 자페 애널리스트는 미국 테크크런치와의 인터뷰에서 오늘날 미국에서 기가팩토리를 짓는 회사들은 하이니켈 생산 계획을 갖고 있다며 현지에서 생산된 LFP 배터리에 대한 충족되지 않은 엄청난 수요가 있다고 설명했다. 유럽 또한 다르지 않다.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등 유럽에 진출한 국내 업체들은 리튬이온 배터리에 주력하고 있다. 이로 인해 LFP 배터리 수요가 증가할수록 중국 기업들의 점유율이 확대될 것이라는 분석이다. CATL은 유럽 수요에 대응해 독일 튀링겐주에 총 18억 유로를 투입해 생산시설을 짓고 있다. 당초 계획된 연간 생산 규모는 14기가와트시였지만 단계적인 증설로 2025년 100기가와트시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된다. SVOLT도 자를란트주의 연간 24기가와트시 규모의 생산량을 갖춘 공장 건설을 추진하고 있다.
테슬라 관련 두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자율주행도 구독, 테슬라 또 판을 흔들다. 테슬라 전기차를 구매하기 전 사람들은 잠깐 고민에 빠진다. 904만원짜리 옵션을 선택해야 할지 결정하는 게 그리 쉽지 않다. 테슬라는 FSD라고 부르는 자율주행 기능을 옵션으로 제공해왔다. 현재 FSD로 가능한 건 고속도로 자율주행, 자동차 선변경, 자동주차, 차량 호출 등이다. 보통 자율주행은 총 5단계 레벨로 나뉜다. 인간의 개입이 필요 없는 완벽한 자율주행이 레벨 5이다. 현재 테슬라의 자율주행 단계는 레벨 2와 레벨 3의 중간쯤으로 평가받는다. 레벨 2는 차선을 바로 잡아주거나 속도를 스스로 조정하는 등 자동차가 주행에 개입은 하지만 운전자가 핸들에서 손을 뗄 수 없는 상태다. 레벨 3은 본격적인 자율운전의 시작으로 실질적인 주행은 자동차가 하며 인간은 핸들에 손을 올린 상황에서 감시자로 참여하는 단계다. 아직 갈 길이 먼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능이지만 소비자들은 다른 메이커의 기능에 비해 매력적이라고 본다. 자율주행에 필요한 도로 위 데이터를 압도적으로 많이 쌓은 테슬라다. 이 옵션의 성능이 더 나아질 거라고 믿으며 구매를 고민한다. 물론 적지 않은 고객들은 관심은 있지만 비싼 가격 탓에 포기해야 했다. 지난 7월 17일 테슬라는 새로운 정책 하나를 공개했다. 일회성 고가의 옵션인 FSD를 월 199달러에 제공한다고 밝혔다. 월 사용료를 내고 자율주행 기능을 내 차에 장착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건 구독과 같은 개념이다. 자동차용 소프트웨어인 자율주행을 넷플릭스 보듯 매달 결제하며 쓰면 된다. 별도의 약정이 없으니 필요 없을 때는 언제든 결제를 취소할 수 있다. 일단 이 서비스는 미국 등 일부 지역에 먼저 시범적으로 제공되며 점점 확대된다. 여기서 잠깐 과거로 돌아가 보자. FSD의 구독 서비스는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다. 이 전기차 회사는 꽤 오래전부터 이런 계획을 공개적으로 밝혔다. 2020년 4월 테슬라의 그해 1분기 컨퍼런스 콜 자리에 등장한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는 FSD 구독 모델을 처음으로 언급했다. FSD를 구독 서비스로 제공하려는 이유는 미래에 대한 투자, 소비자에게 혜택이 되는 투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구독 서비스라는 게 무엇이 그리 대단하기에 머스크가 미래라는 단어까지 끄집어냈을까? 테슬라의 돈 버는 법을 보면 힌트를 얻을 수 있다. 2020년은 테슬라에는 역사적 분기점이다. 처음으로 흑자를 만들어낸 해다. 총매출 315억 달러, 순이익 7억 2,100만 달러란 실적을 만들면서 시장을 놀라게 했다. 흑자를 이끈 건 전기차를 만들고 판매하는 오토모티브 부문이 호실적을 냈기 때문이다. 2020년 한 해 동안 테슬라가 판매한 전기차는 49만 9,550대로 전년 대비 약 36%가 증가했다. 총 생산량이 51만 대에 조금 못 미치는 정도였으니 만드는 족족 판매가 이뤄진 셈이다.
지난해 오토모티브 부문 매출 총이익률은 21%에서 26%로 크게 상승했다. 제조업 평균 이익률이 한 자릿수라는 걸 고려하면 놀랄 만한 기록이다. 재미있는 부분은 서비스 및 기타가 거둔 성적이다. 전기차를 만들어 판다는 건 제조업의 성격을 띈다. 그런데 전체 매출 7%, 23억 600만 달러 상당이 서비스 부문에서 나온다. 여기에 미래에 관한 힌트가 있다. 공시에는 서비스와 관련해 이런 표현이 등장한다. 추가 비용을 통해 옵션을 구매한 소비자는 테슬라 앱을 통해 무선 업데이트를 할 수 있다. 보통의 자동차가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려면 차를 바꿔야 한다. 반면 테슬라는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해 기존 기능을 개선하거나 새로운 기능을 추가할 수 있다. OTA라는 업데이트 방식은 우리가 스마트폰을 업데이트할 때 적용된다. 몇몇 분석가들은 이런 테슬라 사업의 이면을 중시해왔다. 기존 자동차 업계에서 보지 못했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 때문이다. 전기차는 부품이 적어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소요 비용이 현저히 낮다. 오일 교환도 필요 없고 브레이크 패드 등의 소모품 수명도 훨씬 길다. 이 지점은 기존 자동차 업계에 두 가지 고민을 던진다. 하나는 그동안 정비사업에서 얻던 수익이 전기차 시대에는 현저히 감소할 거라는 점, 다른 하나는 내연기관차보다 교체 주기가 길 거라는 점이다. 업데이트로 기능이 개선된다면 자동차의 교체 주기는 더욱 길어질 수밖에 없다. 새로운 현금 흐름을 찾아내는 것은 자동차 업계의 생존의 문제가 된다. 애덤 조나스 모건 스탠리 애널리스트는 테슬라의 FSD 구독 모델을 지난해부터 중요하게 취급하며 투자자들에게 전달했다. 이번 FSD 구독 모델이 등장하자 그는 새로운 보고서를 냈다. 보고서는 현재 약 150만 대가 판매된 테슬라의 전기차는 10년 뒤 3,500만 대 이상 팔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사업이 하드웨어 사업보다 더욱 커질 수 있다고 전망했다. 그는 소프트웨어 수익의 가치가 하드웨어 사업의 가치를 넘어설 가능성도 있다고 본다. 시간이 흐르면서 테슬라 사용자들이 광범위한 서비스 제품군을 접하게 될 것이고 이번 전환은 테슬라 주가를 재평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분석했다. 혁신기업 투자로 유명한 루프벤처스도 비슷한 전망을 내놓는다. FSD 구독 모델이 테슬라가 장기적인 수익 증대로 가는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본다. 루프벤처스 측은 2031년이면 도로 위 테슬라 차량 중 80% 정도가 FSD를 구독할 것이라고 전망하는데 FSD로 생기는 영업이익이 2021년 6억 달러에서 2032년 1,020억 달러까지 증가할 걸로 내다보고 있다. 테슬라의 전기차가 잘나가자 도요타, 폭스바겐, 제너럴 모터스, 혼다, 현대차, 포드, 피아트 크라이슬러, 닛산, 푸조 등 거의 모든 자동차 기업이 전기차 전장에 뛰어들었다. 사람들은 전통의 자동차 메이커들이 곧 테슬라를 따라잡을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사람들은 전통의 자동차 메이커들이 곧 테슬라를 따라잡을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하드웨어만 따졌을 때다. 지난해 9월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에서 머스크는 배터리의 단가를 낮춰 25,000달러짜리 전기차를 꼭 출시할 거라고 공언했다. 이 발언이 중요하게 다뤄지는 이유는 저렴한 가격의 전기차는 단순히 가격 경쟁이라는 차원을 넘는 문제다. 싼 가격의 테슬라 전기차가 도로 위에 많이 달릴수록 데이터는 더욱 충실히 모이고 FSD의 구독 수익은 증가한다. 다른 회사들이 전기차 전환에 집중할 때 테슬라는 자동차를 플랫폼으로 삼은 모빌리티 산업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그리며 한 발짝 더 앞서가고 있다. 미국 경제 전문 매체인 배런은 자동차 투자자와 애널리스트들은 자율주행차를 정복하려는 테슬라 때문에 ARP처럼 소프트웨어 관련 투자 용어를 배워야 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테슬라가 또다시 step up하고 있다는 얘기다. 애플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일론 머스크, 애플 CEO 될 뻔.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이끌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애플의 CEO 자리를 노렸다는 주장이 나왔다. 업데이트에 따르면 월스트리트 저널의 팀 하긴스 기자는 조만간 출간할 파워플레이를 통해 머스크가 2016년 애플의 CEO 자리를 원했으나 팀 쿡 애플 CEO가 거부했다고 밝혔다. 애플이 2016년 테슬라를 인수하려고 시도할 때 머스크가 직접 팀 쿡에게 전화를 걸어 애플 CEO 자리를 원했지만 팀 쿡이 욕설과 함께 전화를 끊었다는 주장이다. 당시 애플은 테슬라 인력을 흡수해 애플카 비전을 준비했고 이 과정에서 테슬라 인수를 노렸다는 설이 업계에 회자된 바 있다. 그 연장선에서 머스크가 테슬라의 애플 피인수를 결정하면서 애플의 CEO 자리를 원했지만 팀 쿡이 원천 차단했다는 뜻이다. 다만 팀 쿡과 머스크 양쪽 모두 책의 내용을 부정하고 있다. 이들은 서로 만나거나 대화를 나눈 적이 없기 때문에 하긴스 기자의 주장은 완벽한 허구라는 주장이다. 엔비디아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엔비디아, 주가 급등 이어지나? 엔비디아가 2025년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달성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 투자 분석 전문 풀닷컴은 엔비디아가 2025년까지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달성할 것이라며 과거 실적이 미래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투자자들에게 투자의 판단 기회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 엔비디아의 최근 실적은 매우 두드러진다. 엔비디아 주식은 지난 3년간 3배 이상 올랐다. 게다가 최근 엔비디아 주식은 더욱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 엔비디아의 그래픽 처리 장치는 데스크톱 GPU 시장의 81%를 점유하고 있다. 이렇듯 높은 점유율에도 차세대 첨단 프로세서로 만들기 위해 연구개발에 지속적인 투자를 한다.
회계연도 2022년 1분기의 총 수익의 20%, 총이익의 31%가 넘는 11억 5천만 달러를 R&D에 쓸 만큼 기술적 우위를 유지하는 데 공을 들이고 있다. 엔비디아의 재무 실적도 견실하다. 매출에서 가장 큰 비중인 49%를 차지하는 게이밍 부문은 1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106% 증가한 27억 6천만 달러의 수익을 달성했다. 데이터 센터 부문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엔비디아의 GPU는 이미 데이터 센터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구글 클라우드, 아마존 웹 서비스가 모두 엔비디아 GPU를 사용하고 있다. 엔비디아의 1분기 데이터 센터 부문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79% 증가한 20억 5천만 달러를 달성했다. 이는 엔비디아 전체 매출의 36%에 해당한다. 풀닷컴은 엔비디아는 370여 개의 자동차 기업과 손잡고 자율주행 기술을 제도에서 양산까지 이어갔다며 현재의 자동차 부문 매출은 4%에 불과하지만 자율주행 기술의 돌파구는 엔비디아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주요 촉매제가 될 수 있다고 예측했다. 로블록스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한국 상륙한 로블록스. 풀어야 할 두 가지 쟁점은? 게임계의 유튜브 초통령 게임으로 불리는 로블록스가 한국 법인을 세우며 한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자 로블록스의 환금성에 따른 게임 규제와 게임인지 아닌지에 대한 논쟁이 뜨거운 감자로 부상하고 있다. 게임업계에 따르면 로블록스는 지난 16일 한국 법인 로블록스 코리아 유한회사를 서울 강남구에 설립했다. 대표직은 미국 본사 법무자문위원인 마크 라인스트라가 맡았다. 로블록스 한국 법인은 온라인 게임 및 개발 플랫폼과 관련된 서비스를 지원하며 한국에서의 홍보와 마케팅, 전자상거래 사업을 도울 예정이다. 로블록스는 2006년 만들어진 온라인 게임 플랫폼이다. 게임사가 만든 게임을 이용자들이 일방적으로 소비하는 기존 게임과 달리 이용자는 레고처럼 생긴 캐릭터와 맵을 조립해 게임을 직접 만들 수 있다. 다른 이용자가 만들어 공유한 게임을 즐길 수도 있다. 또 이용자는 로벅스라는 가상화폐를 기반으로 물건을 만들어서 팔거나 살 수 있으며 현금으로 환전도 가능하다. 이처럼 로블록스는 가상세계 내 자유도가 높고 확장 가능성이 커 대표적인 메타버스 대표 사례로 꼽힌다. 이용자 자유도를 높이는 방식으로 로블록스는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구가하고 있다. 올해 1분기 기준 하루 평균 접속자 수는 4,210만 명에 달하며 로블록스에 올라온 게임 수는 5천만 개가 훌쩍 넘는다. 로블록스는 국내에서도 통했다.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 모바일 인덱스에 따르면 지난달 로블록스 월간 이용자 수는 140만 명을 기록했다. 인기를 가늠할 수 있는 지표인 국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는 30일 기준 매출 20위에 안착해 있다.
로블록스는 국제 시장에서도 상당한 존재감을 자랑하고 있지만 두 개의 리스크도 선명하다. 바로 로벅스의 환전과 거래다. 한국에서는 사행성을 우려해 게임 속 재화 거래와 재화의 현금화를 불법으로 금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에 게임위는 로블록스 한국지사 설립에 따라 게임 등급 분류 심사를 하게 될 경우 환금성 및 사행성 등 관련 규제를 그대로 적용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위정현 한국게임학회장은 로블록스는 초등학생 게임인데 환전 이슈로 규제를 적용하면 마인크래프트와 같은 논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고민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한편 로블록스와 같은 메타버스 게임을 게임물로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의견이 갈린다. 현재 네이버 메타버스 플랫폼 제페토의 경우 앱 마켓에서 엔터테인먼트 분야로 분류돼 있으며 게임위로부터 게임 산업법에 근거한 등급 분류 심사를 받지 않은 상태다. 제페토가 게임 기능을 추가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메타버스가 게임물인지 아닌지에 대한 논란은 더욱 커질 전망이다. 네이버는 올 하반기 제페토 내 제페토 스튜디오에서 아이템 제작 및 판매뿐만 아니라 게임 제작도 할 수 있도록 게임 제작 기능을 추가할 것이라고 발표한 바 있다. 이와 관련된 이슈가 자연스럽게 로블록스에도 번질 수 있다. 바이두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중국 반독점 규제 강화. 칼날은 바이두. 중국 정부의 반독점 규제가 강화되고 있다. 당장의 칼끝은 바이두로 향할 것으로 전망된다. 바이두는 중국 내 검색 시장에서 3분의 1을 넘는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으며 모바일에서는 시장 점유율이 더욱 높다. 시장에서는 최근 중국 당국이 텐센트가 2위 검색 기업인 소보유를 완전 인수하는 것을 승인했으며 이미 반독점 우려가 있는 텐센트의 이를 승인한 것은 바이두를 견제하기 위한 조치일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 반독점 규제는 2021년 중국 정부의 중점 과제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연중 내내 노이즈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4분의 3이 넘는 시장 점유율을 보유한 텐센트 뮤직은 글로벌 레이블과의 독점 계약을 중단하라는 조치를 받는 것에 그쳤다. 그래도 텐센트는 게임 및 음악 이외에도 메신저, 컨텐츠, 핀테크 등 수많은 선두권 사업을 보유함에 따라 규제 우려가 상존하며 다수의 자회사가 미국에 상장돼 있는 점도 부담이다. 홍성옥 NH투자증권 연구원은 알리바바 등에 대한 반독점 조사가 1차 종결돼 불확실성이 다소 완화될 기업들을 중심으로 투자 심리가 먼저 회복될 것이라고 예상했다.